그동안 언론계의 선후배들 그리고 국민들의 피의 땀으로 우리나라의 언론 자유가 신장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정권이 들어서고 언론 자유는 하루아침에 물거품이 됐습니다. 방통위 설치법의 목적은 방송의 자유와 공공성 및 공익성을 높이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방통위는 오히려 방송을 통제하고 정권의 방송 장악을 수행하는 기관으로 전락했습니다. 이는 방통위가 5인 합의제 기구로 만들어진 근본적 원칙을 무시하고 비정상적인 2인 체제로 폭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2인 체제에서 내려진 방통위의 주요 정책 중 KBS 경영진 교체, YTN 민영화 이 두 가지입니다. KBS와 YTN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 무엇인지 국민들이 알아야 할 것입니다. 박민 사장이 취임하고 9시 메인 뉴스 이소정 앵커가 클로징 인사도 못하고 떠났습니다. 간판 프로 폐지되고 폐지되고 폐지가 됐습니다. 편성 규약에 따르면 제작진과 협의하도록 되어 있지만 완전히 편성 규약을 무시했습니다. 그리고 경영진이 대국민 사과를 했습니다. 무엇을 사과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마치 정권의 충성 맹세를 하는 장면 같지 않습니까? 히어로 10주기 다큐가 불방이 됐습니다. 아직까지 역사저널은 방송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행정망이 마비된 이런 사태가 터진 날 땡윤뉴스를 했습니다. 영일만 석유 관련해서 KBS는 메인뉴스에 무려 10곡주의 리포트와 장관 출연까지 23분 동안 보도를 했습니다. YTN도 마찬가지입니다. 뉴스 프로그램이 폐지되고 시사 라디오 많이 폐지됐습니다. 여기도 똑같이 대국민 사과를 하면서 충성 맹세를 했습니다. 돌발 영상에서 삭제가 됐습니다. 그리고 김건희 여사 명품백 수수 녹취를 방송에 쓰지 못하게 하고 김건희라는 이름이 삭제됐습니다. 그리고 단체협약에 있는 보도국장 임면동의제 YTN에서 지켜지지 않았고 KBS도 마찬가지입니다. 방통위원장님, 지금 2인 체제의 문제에서 만들어진 결정사항 때문에 KBS와 YTN이 이런 참담한 현실에 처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방통위에서 개별 지상파 방송국의 방송 내용에 대해서 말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고,
그런 사장을 임명하고 그 당시에 이동관 위원장이나 공영방송을 장악하겠다는 의도를 국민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방송은 장악해서도 안 되고 장악될 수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방송통신위원회는 방송의 독립성을 지켜내지 못하고 방송을 통제하고 방심위를 동원해서 방송을 검열하고 있습니다. 독재 정권 시대에도 없었던 일을 하고 계십니다. 잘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방송통신위원회 책임이 없습니까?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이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좀 너무 답답한데 저는 오늘 보면서 방통위 조직이 완전히 망가졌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렇게 한심한 정도의 수준으로 전락했나? 답변하시는 거나 업무를 전혀 모르고 있고 저러니까 무슨 말도 안 되는 2인 체제를 하면서 의사결정을 하고도 잘못됐다는 생각도 안 하시고, 제가 일단 지적하겠지만 2인 체제의 문제점이 많은데 무조건 뭐 괜찮다고 얘기를 하시고, 그리고 별로 설득력 있게 답변도 못 하시면서 계속 시간만 끌고, 그리고 저는 추민희 위원장께서 저 방통위원장님이나 방통위원회 분들의 어떤 태도나 준비에 대해서 좀 엄중하게 경고를 해주시고 제대로 회의를 진행할 수 있게 좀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입니다.